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안교수입니다. 오후 7시 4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한화오션 주가는 왜 이렇게 오르지 못하는 거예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썸네일에 나온 것처럼요. 지금 분명 어떤 의도를 가지고 시장에서 누르는 세력들이라는 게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적으로 시장에서 지금 경계감을 갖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 부분 살펴볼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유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제가 3만원대부터 여러분께 커버리지를 해드렸고, 시장 급락 나왔을 때도 분명 이 부분 오게 되면 매수의 기회로 판단하자라고 해서 정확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 이 실적 발표 나오는 시기에 산업은행이 지분을 매도한 이유는 무엇이고, 실제로 산업은행의 지분을 받아간 어떤 이들은 왜 주가를 이렇게 꾹꾹 누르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 시장에서는 엄청 좋다고 하는데 왜 이 한화오션에 이 베팅을 안 하는 것일까? 이 부분 다시 한번 더 점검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큰 선물 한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의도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다는 거고, 시장에서는 어떠한 사건을 분명 경계하고 있다는 표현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1300만 주를 산업은행에서 실제로 블록딜 했죠. 자, 블록딜하는 과정에서 640만 주를 받아간 외국인들이 있다고 했죠. 이들의 의도는 뭐라고 했어요? 응? 그쵸. 공매도셨던 물량들을 결국 뭐죠? 싸게끔 숏퀴즈 상환하기 위함이다. 근데 잘 보시게 되면 지금 이 640만 주에 대한 수급이 일단 100만 주부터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누르는 힘이 작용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산업은행은 왜 매도한다고 했어요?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바로 HMM이라고 하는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의 일대 주주가 산업은행인데, 실제로 이 HMM도 이 산업은행 입장에서는 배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게 무슨 뜻입니까? 전환사채를 투자했다. 자, 사채로 HMM, 과거에 현대상선이라는 기업에 돈을 투자했어요. 근데 주가가 올랐어요. 그죠? 그러면 투자한 가격보다 주가가 올랐는데 주식으로 전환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했죠? 배임죄를 받게 된다라고 했죠. 얘는 흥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블록딜 했다라고 하면 수직으로 급락을 할 거라고. 그리고 받아가려고 하는 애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계속적으로 산업은행에서는 지분을 늘려갈 수밖에 없는 상태. 왜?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해야 되니까. 근데 한화오션은 흥행을 하기 때문에, 즉 나도 받아갈게요 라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얘를 블록딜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 받아간 이들은 누구라고 했어요? 바로 이 대차거래.
공매도를 쳤던 그들이 상환하고 다시 공매도 치고 하려면 이 빌려가는 수량, 대차거래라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지금 증가, 요 부분부터 부러지지 않습니까? 정확히 실적 발표 나오는, 그리고 악재가 시장에서 흘러나오면서 주기적으로 뭐 해군성 장관으로 온다, 그리고 또 악재 내보내면서 뭐 결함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 계속 내면서 여기서 박스권에서 갇힌 주가에서 계속 위로 쳐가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잘 보시게 되면 한화오션은 치고 가지 못하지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뭐죠? 치고 갔다가 주도주 최근에 좀 훼손 나온 거죠. 한화엔진도 마찬가지로, 그죠? 맞잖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하다 하다 못해서 뭐 한화 시스템 그리고 한화 비전, 업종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화그룹들은 다 신고가까지 갔었는데 얘가 못 오르는 게 바로 누르는 힘이라는 건데, 이 외에도 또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과거에 수출입은행이라고 하는 은행이 있어요. 산업은행 말고. 여기서도 실제로 무엇을 했었냐면 영구전환사채라고 해서 만기일이 2045년도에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2023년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자 형식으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방식을 통해서 뭐죠? 주식을 준 적이 있어요. 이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시장의 경계감이 지금 반영될 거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적으로 뭐가 나올 수 있다고 했어요? 유상증자. 왜 그렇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지금 유상증자를 봐봐요. 이때 한다고 했다가 주가 급락 나왔잖아요. 물론 신고가 찍었지만. 근데 일정이 정해지지 못하고 있죠. 왜 그렇죠? 3.6조 원에 대한 부분에서 1.3조 원을 뺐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 1.3조 원을 한화오션의 지분을 블록딜하는 방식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가져간 거에 대해서 금감원에서 문제를 삼는 거잖아요. 물론 그 돈은 계열사를 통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 3자 배정 유상증자 방식을 통해서 수출입은행으로 넘어간 그 지분, 그거는 팔 수 있는 부분이거든. 영구전환사채라서 실제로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뭘 할 수 있다? 에? 맞아요. 저금리로 계속적으로 이자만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수출입은행 대상 조기 상환 청구권을 통해서 결국은 한화오션은 저가에, 즉 이자와 원금만 주는 방식으로 상환을 할 수 있는 조건이에요. 근데 이 3자 배정 방식으로 받아간 물량들이 뭐죠? 갚으려면 어떻게 돼요? 블록딜 안 나오게 하려면 한화오션은 유상증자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의 주가를 여기까지 끌어올리지 않고 시장에선 한 번 더 이게 끝나면 받아가겠다라는 시장의 심리, 그들이 지금 미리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한화오션을 제가 말씀드릴 때 요 부분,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자, 제가 이게 2주 전에 영상을 제작을 했었죠. 자, 이때 보시게 되면 4월 28일 당일 2시에 발표될 실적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공매도꾼들은 과거처럼 이렇게 움직이겠죠? 라고 해서 급락에 주의합시다. 라고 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렸어요. 앞으로 시나리오 담긴 자료집도 첨부해 놓을 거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6시 34분 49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때 그 실적 발표 나오기 새벽에 제가 영상을 제작했었죠. 그러면서 아마 17분 정도의 어떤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아니, 물론 그럴 수는 있겠습니다만 대외적인 환경상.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건 시장에서 넘버원으로 보는 거는 맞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예정 중에 있는 게 4월 30일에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예정돼 있고 한화 시스템 이것도 역시나 계열사 이제 실적 발표 예정 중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어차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회사인 이 한화오션의 이 실적이 반영이 되면서 결국 연결 실적이 발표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일단 오늘 단기적으로 3분의 1은 조금 덜어낸다. 이 전략을 갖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3분의 1을 우리가 덜어내는 전략을 갖자. 사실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여기서 비중을 좀 줄이자라는 의견을 했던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해요. 근데 제가 이때 했던 말은 딱 하나가 있었죠. 과거 이때 실적 발표 나왔던 이때도 역시나 주가가 상승을 하고 사전적으로 여기서 주가의 조정을 이끌었던 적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도 수출입은행의 지분 매도는 1년 후인 실적 발표가 좋아질 때 지분을 줄이겠다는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다라는 걸 정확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4월 28일에 분명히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비중의 3분의 1 정도를 덜어놔라. 많게는 50% 덜어놔야 됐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섹터를 좀 바꾸자. 비만 치료 관련주, 펩트론 이후에 올릭스, 올릭스의 D&D 파마텍, 인벤티지랩을 말씀드렸죠. D&D 파마텍, 인벤티지랩을 매수해 보시죠. 종가에라도 라고 해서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2시 50분에 여러분께 보내드렸습니다. 그죠? 공부하는 채널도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덜어놓은 물량을 지금 이때 4월 28일에 제가 제시해드렸던 종목을 보게 되면 D&D 파마텍 어떻습니까? 4월 28일에 우리가 조금 비중을 덜어놓고 이쪽으로 접근해보자. 그리고 인벤티지랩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대안을 제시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이때로 돌아가게 되면 7, 80%의 수익을 내지 않았습니까?
그쵸? 자, 제가 한화오션을 여러분께 언제부터 이 공부하는 채널에서 말씀을 해드렸냐면 2024년 6월 20일에도 한 번 더 말씀드렸고요. 24일에도 이 필라델피아 조선소 1억 달러 매수했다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리면서 실제로 요 부분이죠. 한화오션 편입해보자라고 했을 때는 3만원대 조선주의 사이클이 올 것 같습니다라고 해서 미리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어요. 근데 이 채널에서 제가 여러분께 약속을 해드렸죠. 그죠? 자, 인벤티지랩이라고 하면서 4월 15일에 미리부터 이 채널을 통해서 자, 인벤티지랩 뭐라고 했습니까? 올릭스 펩트론 쉬어가는 구간대에 설탕 한 스푼 넣어보자 라고 하면서 18,750원에도 말씀을 해드렸던 종목이었어요. 그죠? 채널을 통해서도 말씀을 해드렸고요. 결국 정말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여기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건 좋은 종목들 이야기하면서 사실 제가 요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 부분 보시게 되면 3월 28일에 주말 사이에 제가 순차적으로 종목 하나 보내놓을 겁니다. 그래서 2025년 3월 28일에 여러분께 약속을 해드렸습니다. 펩트론, 네이처셀, 올릭스 이후에 3배짜리 될 겁니다. 로또 당첨 기대해보세요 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한 400분한테 보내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잘 보게 되면 펩트론, 네이처셀, 올릭스 언제 얘기했어요 라고 하실까봐 네이처셀 이 채널을 통해서 10월 23일에 안 오르면 이혼할게요 라고 해서 여기서 올려드렸고요. 인벤티지랩도 올려드렸죠. 실제로 채널에서도, 자, 채널을 통해서도 이게 4월 17일이었죠. 인벤티지랩 초대박 사건 터져버렸습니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네요. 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세미나 열기 전에
자, 타짜안교수입니다. 오후 7시 38분.
4월 17일에도 한번 이 채널을 통해서 한번 슬쩍 올려드렸어요. 야, 이거 정말 많이 올랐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20,900원에 말씀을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가 보시게 되면 조정받았다고 하더라도 거의 3배 올랐죠. 약속을 저는 항상 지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이처셀 뭐라고 했어요? 예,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3배 오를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립니다. 라고 해서 정확히 약속을 지켰죠. 그래서 조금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 종목 거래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해서 정확히 비중의 덜어놓음을 통해서 수익을 내십시오. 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일단 요 부분 다시 한번 더 인벤티지랩처럼 오를 수 있는 종목 여러분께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공부하는 채널 주식타짜 안교수의 주식 잘하면 원이 없겠다 10억 만들기 경제 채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는데 큰 도움 되시면 좋겠고요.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도 여기서 설명을 해드리고 어떤 사건이 나왔을 때도 빠른 속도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큰 도움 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010-8345-3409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한화오션의 한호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링크 주소 발송해드리고 인벤티지랩의 뒤를 이을 종목이죠. 자료 만들어 놓은 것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할게요.
자, 타짜 안 교수였고요. 그러면 결론을 한번 좀 내야죠. 한화오션의 주가는 지금 당장 오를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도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과 산업은행의 이 공매도 상환이 아직 다 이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주가는 여기까지 한 번에 오를 수 있는 그림은 지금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분명히 여러분들께 대체제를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채널에서는 사실 뭐 다른 부분들보다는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최근에 아마 APR이라는 종목도, 자, APR 정말 많이 올랐을 거예요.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도 아마 제가 유일하게 말씀드렸죠. 직접 제가 찾았습니다. 65,900원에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지속적으로 여러분께 지표를 통해서 찾아냈습니다. 라고 해서 지속적으로, 그죠? 이때도 나도 의료기기 화장품으로 쳐주면 안 될까? 4월 16일에 응 쳐줄게 오를 거야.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는 채널이죠. 69,100원. 근데 현재 주가를 보게 되면 정말 많이 올라 있을 겁니다. 10만 700원까지 올라 있죠. 좋은 종목들 많이 올려드리는 채널이에요. 반드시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타짜처럼 주식을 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많아서 만든 채널입니다. 자, 시장을 보고 산업을 보고 그리고 종목을 찾는다. 010-8345-3409. 자, 이쪽으로 한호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링크 주소 보내드릴 거고요. 인벤티지랩처럼 비만 치료 관련된 종목 중에서 3배 오를 수 있는 종목도 여러분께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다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주가에 분명 충격을 줄 수 있는 그런 이 많은 분들에게는 드릴 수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약속을 지킨다라고 해서 이 인벤티지랩 이런 종목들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상업적인 목적으로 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최소한 제가 여러분들의 연락처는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저도 제 연락처를 적는데요. 그죠? 010-8345-3409입니다. 분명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 반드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에 자료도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제가 파악한 내용으로는 앞으로 일정들, 족보집이라고 여러분들 좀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한화오션 향후 나올 시나리오 정리, 그리고 후속주 인벤티지랩의 뒤를 이을 종목도 하나 첨부해 놓을 테니까 반드시 이 부분만이라도 참고하시고요. 공부하는 채널은 필수적으로 들어오셨으면 좋겠네요. 자, 어떤 분들이 채널이 혹시 없는 채널 아닌가요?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라이브 같이 하고 있거든요. 수익률 올려주시겠어요? 네, 누구 수익률 좀 보내주세요. 잠시만요. 아, 오케이. 자, 보내드릴게요.
자, 지금 금방 받았는데 오늘 D&D 파마텍, APR, 한국카본, 펩트론, 티움바이오, 산일전기 이렇게 큰 수익을 내고 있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률인가요? 라고 이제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보여드릴 텐데, 최근자에 누가 수익률 올려주신 거를 제가 여기서 서로가 자극받아라 라는 뜻으로 제가 올려드리고 있죠. 자, 같이 한번 보시죠. 보시게 되면 요 부분이네. 5월 10일이었죠. 자, APR 47.75, 한국카본, D&D 파마텍 이때 42%였는데 오늘 정말 많이 오르면서 수익률이 달라지죠. 42.02%, 그죠? 근데 펩트론도 20% 수익률이었는데 현재 어떻게 되고 있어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73.63%, APR 56.96% 이렇게 되고 있죠. 이 해당 채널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쭉 올려볼게요. 쭉 올리면 한 5월 2일자에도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올려드렸어요. 이때 5월 8일에도 올려주셨구나. 자, 지금 볼게요. 이때 40%였죠. APR 39%였죠. 펩트론, 티움바이오, 정확히 산일전기, 주식타짜 교수 포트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올려주셨고요. 쭉 볼게요. 5월 2일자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5월 2일. 요쯤 되겠네요. 이때도 역시나 그대로 올려드렸습니다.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9%였죠. 그죠? 자, 그리고 포트폴리오 좀 변경할게요 라고 해서 포트폴리오도 다시 한번 제시해 드렸죠. 5월 2일자에 올려드린 걸 좀 보게 되면 제가 이걸 또 문자화 시켜서 여러분들 자료집 첨부해서도 보내드리고 있죠. 볼게요. 5월 2일. 아, 이 부분이구나. 5월 2일이죠. 자, 볼게요. D&D 파마텍, 한국카본, 올릭스, ABL, 펩트론, 티움바이오 그대로죠. 자, 포트폴리오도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내는 거래 반드시 도움 받으시고요. 그리고 한화오션을 보유하는 과정에서 지금 우리가 사실 손절매할 단계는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타점 나왔을 때도 분명히 여러분께 타점 제시해 드릴 거고요. 분명히 비중을 덜었고 대안을 제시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쉬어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왜 주가가 오르지 못하는 것인가, 그리고 대안을 제가 분명 제시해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010-8345-3409입니다. 네, 한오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20여 동안 자산운용사 있었고요. 항상 중요한 건 무엇이죠? 보이지 않는 손들은 과거의 그 사건을 통해서 똑같은 흐름을 반복적으로 이어간다. 그 구간에서 우리가 비중의 조절을 조금만 하게 되면 결국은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한화오션이긴 하지만 무엇이죠? 기회의 비용을 줄일 수 있죠. 다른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그 시간, 그리고 돈에 대한 부분에서 그 시간을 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차피 만일에 신고가 96,500원 가지만 내 평가 금액은 어떻게 되죠? 기회비용을 줄이면서 20만원, 30만원 가는 평가액을 얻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자, 여러분들 향후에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리는 것처럼 경제 채널 만들어서 도와드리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연말에 반드시 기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히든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공부하는 채널 반드시 들어오셔서 큰 도움 되시고 자료집도 앞으로 나올 일정 족보집 보내드릴 거니까 수익을 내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8345-3409 한호라고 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가 조정 받는 이유 말씀드렸습니다. 아시죠? 감사합니다.